자, 오늘은 등비급수 올려줄게요. 자, 등비급수 문제 중에서 자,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 자, 보세요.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 수렴한다는 거는, 자, an이 지금 등비수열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an에서 a1이 0 또는 r의 범위가 뭐야? 급수가 수렴한다는 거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죠. 작거나 같다는 뭐야? 극한이 수렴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자, 이것만 잘 기억하면, 자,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2n이라는 이 수열도 자, 등비급수도 수렴하는지를 갖다 보겠습니다. A2n이라는 거는, 자, 내가 잘 모르겠으면 지금 어떻게 하겠어? 시그마 나오면 대입하라고 했죠. 자, 1 넣으면 A2, 그 다음에 A4, A6 이렇게 끊임없이 더해져 나가는 수열이잖아요. 그렇죠? 자, 다시 얘는 AR이고 얘는 AR 제곱이고 얘는 AR 4제곱이니까, 그렇죠? 자, 여기서 공비가 범위가 뭐야? AR 세제곱. 미안해요. 미안해. 왜 이래. 5개. 자, 이렇게. 자, 얘는요 공비가 R 제곱입니다. 그러면 이 공비가 자, 수렴 조건을 갖추는지를 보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어떤 범위 안에 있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자, 보세요. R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자, R제곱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니? 자, R제곱을 쌤이 그려볼게요. Y는 R제곱을 그렸어요. 자, 0,0을 지나는. 얘가 지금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는 것은, 자, 이 치역이 어떻게 나와? R제곱의 범위는 0 이상 1 미만 이런 값으로 나오겠죠. 자, 그러면 A2n이라는 수열에서 공비가 뭐야? 0 이상 1 미만이니까 당연히 어디 안에 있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수렴 조건을 갖추고 있다 이 말입니다. 됐니? 자, 그래서 맞습니다. 자, 니은을 볼게요. 자, AN이 발산하면, 자, 발산한다는 거는 절대값 R이 1보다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AEN 방금 했잖아요. 자, 그러면 봐봐. 지금 절대값 R이 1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은 다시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R이 1 이상이잖아. 자, 같은 수열이니까 그래프 그대로 한 번 더 인용할게요. 자, 마이너스 1 이하라는 거는 요 범위에서 나오죠. 그쵸? 1 이상이라는 거는 요 범위에서 나오죠. 그 말은 치역이 뭐야? 자, 1 넘 1이니까 치역이 여기서 공비가 1 이상이라는 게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발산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디귿 보겠습니다. 자, 얘가 수렴한다는 거는 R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는 건데, 자, 얘는 뭐야? 항상 더하기 2분의 1을 해서 나오면 얘가 수렴한다는 거는 limit AN이 얼마야? 0으로 간다는 거잖아요. 그쵸? 얘는 일반항을 limit하면 얼마야? 0이 될 수가 없겠죠. 그쵸? 항상 2분의 1가 크게 나오니까. 그래서 얘는 수렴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발산이야. 이 극한값이 0으로 가야지 우리가 뭐다? 수렴한다고 할 수 있다. 됐니? 그래서 급수에서 이걸 갖다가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니은 같은 경우는 얘는 기역, 니은, 디귿이 전부 다 AN이 이제 등비 수열이라고 하는 건데, 만약에 니은 같은 경우에는 등비 수열이 아니라 그냥 수열이라고 한다면 얘가 발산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쌤이 항상 반례를 찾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뭘 갖다가 중점적으로 보라 했어? 수열에서 어떤 진동하는 수열을 보라고 했잖아요. 그쵸? 예를 들어서 AN 이런 거야. AN이 뭐 1, 0, 1, 0, 1, 0 이렇게 가는 거야. 그치? 그러면 AN 자체는 계속 1 더하기 0 더하기 1 더하기 0 더하기 하면 급수가 뭐야? 무한대로 가겠죠? 발산하는데 얘는 짝수 번째 항만 더하면 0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0 이렇게 하면 수렴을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우리가 또 반례를 찾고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충분한 예를 갖다가 반대되는 예를 갖다가 좀 가지고 있으면 유리하다. 됐습니까? 그 다음 20번 보겠습니다. 자, 20번을 보면 자, AN의 범위가 주어져 있고 BN의 범위가 주어져 있어요. 자, 여기서 결국에 묻는 거는 이 식의 값을 갖다 묻는 건데, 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limit n을 갖다가 무한대로 보냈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냥 무턱대고 limit n을 갖다가 무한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무한대 무한대니까 사이값 내가 이렇게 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무한대로 보냈을 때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자, limit 하는 순간 다가가는 거니까 등호를 붙여주라고 했죠. 됐니? 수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얘가 4의 n제곱이니까 4n제곱으로 이렇게 다 나눠주시면 내가 limit 4n제곱분의 an이라는 이 값을, limit 이 값을 갖다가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얘가 1 이상 1 이하잖아. 그러니까 요 값이 얼마로? 1로. 샌드위치 정리 쌤이 그냥 그렇게 부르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됐다. 자, 두 번째. 자, 일단 등비 수열의 합이 나와 있어요. 계산부터 해놓고 난 다음에 생각해 봅시다. 자, 공비가 2네요. 그렇죠? R-1분의 2-1분의 어차피 분모가 1이니까 안 쓸게요. 그러면 R에 항이 몇 개야? 1부터 n까지 n제곱 빼기 1. 자, 이거다 이 말이야. 됐니? 자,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limit, 아, 여기다 쓸까? limit n이 무한대로, 자, 다가가. limit n이 무한대로 다가가. limit n이 무한대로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얘도 발산 발산이니까 수렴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분모에 얼마? 자, 2n제곱. 자, 2n제곱으로 다 나눠주시면, 잠깐만, 1부터 잠깐만 n제곱까지 맞죠? 자, 그러면 얘가 값이 얼마니? 잠깐만, 문제가, 아, 야, 저거 잘못 썼잖아. A 안 했잖아. A 곱하기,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되겠죠? 자, n으로 나누면 얘가 값이 얼마야? 2 이상 2 이하니까 이 값이 뭐야? 2로 정해지겠죠. 됐니? 자, 이렇게 보면, 자, 이 식을 갖다가 분모 분자의 4의 n제곱으로 나눠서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되니? Limit, 자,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자, 2 곱하기 4의 n제곱분의 an, 그 다음에 4의 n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2의 n제곱분의 bn이 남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양이 나왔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분자는요, 4 곱하기 4의 n제곱분의 an 더하기 4의 n제곱분의 bn 이렇게 된다, 이거. 됐니? 자, 그러면 각각 limit를 해주면 요 값이 얼마라고 했어? 자, 1이라고 했으니까 2 더하기 얘는 얼마라고 했어? 자, 2라고 했죠? 그렇죠? 2 분의, 자, 얘는 1이라고 했으니까 얼마? 4가 되겠죠. 자, 이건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쌤이 한 번에 풀면 어떻게 해? 얘가 분모가 속도가 빠르니까 0으로 가면 되는데, 자, 다시 적어주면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2n제곱분의 bn 곱하기 2n제곱분의 1 이렇게 나눠서 써주시면 얘가 얼마? 인데 얘가 얼마니? 자, 2분의 1 n제곱이니까 0으로 가죠. 그래서 0. 답은 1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니? 쌤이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만.